안녕, 나는 유아교육과 온맘학생회 마스코트인 맘이라고 해. 유아교육과 과방은 처음이지? 앞으로 자주 들릴 공간이니까 유아교육과 과방은 어디 있는지 어떤 이용이 가능한지 자세히 보러 가보자, 맘.
유아교육과 과방 위치는 이명직 기념관 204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명직 기념관에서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2층으로 올라가 좌측으로 꺾어 직진하면 204호 유아교육과 과방에 도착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학생회비를 납부한 재학생분들 모두가 대여 가능합니다. 대여 기간은 방해비 포함 2일이며 연체 시 하루당 1,000원의 연체료가 발생합니다. 대여용품을 훼손하거나 분실할 시 같은 물품을 구매하여 변상하여야 합니다. 가위, 글루건, 테이프, 풀 등 영상 속 보이는 물품들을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뿅뿅이, 솜, 풍선 등 영상 속 물품들을 모든 학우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회비 납부 여부에 따라 온맘문구 지원금 5,000원이 제공됩니다. 물품의 자세한 가격은 카드뉴스를 참고해주세요. 추가로 비가 올 땐 우산 대여가 가능합니다. 대여하는 모든 물품은 신분증이나 학생증을 위탁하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온맘 프린트는 모든 학우분들께서 이용 가능합니다. 컬러나 흑백 모두 A4 용지 한 장당 100원이며 학생회비 납부자에게는 프린트 30장 무료 혜택이 제공됩니다. 학생회비를 납부한 재학생분들은 최대 3일 교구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교구 보관 시 하루당 500원, 연체 시 1일 1,000원이며 일주일 이상 연체 시 폐기될 수 있습니다. 보관 상황에 따라 이용이 불가능할 수도 있으며 작은 교구를 보관할 경우엔 타포린백에 담아서 와야 합니다. 과방 이용 간편화가 되어 기존 종이장부가 디지털화 되었습니다. 꽈지 시간은 12시부터 17시까지이며 개인 USB를 지참하시거나 메신저를 이용해 비치되어 있는 노트북을 편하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모든 학우님들께서는 명원기념관에서 전공서적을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전공서적 대여는 과방 지킴이가 따로 없으며 자율적으로 진행되므로 배치된 대여장부를 작성하신 후 이용 가능합니다. 도서를 훼손하거나 분실할 시 같은 전공서적으로 구매하여 변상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대여한 도서는 타인에게 대여하거나 양도할 수 없습니다. 원활한 이용을 위해 학우님들의 책임감 있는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학우님들이 과방을 원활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과방 지킴이가 있으니 꽈지 시간에 맞춰 방문해주세요. 과방 이용 시간 외에 긴급하게 과방을 방문해야 할 경우 서울신학대학교 유아교육과 온맘학생회 카카오 채널로 연락 후 방문해주세요. 자세한 물품과 기간 등은 올라오는 카드 뉴스를 확인해주세요.
학우님들께서 더 나은 과방 이용과 학교 생활을 위해 노력하는 온맘이 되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이용해주세요, 맘.